<laughs> 포기하지 그래요? 당신이 공격하는 것마다 막아내잖아요. <laughs>
음, 그럴까? <laughs> 아마 내가 치명타를 안 날려서 그런 거겠지. 안 그래, 이 예쁜 자기야?
하, 그쯤에서 관둬요.
아, 걔도 약점이 있을 거야. 왜냐면 약점이 없는 사람들은 없으니까. 판도라도 그 상자가 약점이었고 트로이 사람들도 목마 때문에 실수를 했잖아.
하,
이제 원더보이의 약점만 알면 돼.
내 할 일은 다 했어요. 당신 부하들이나 시켜서.
갓난애기도 못 죽였어. 그 녀석을 요리할 만한 여자가 필요해.
남자 얘긴 꺼내지도 마세요.
아, 그래, 다행이군. 애당초에 내 노예가 된 것도 다 남자 때문이었지. 애인의 목숨을 살리려고 영혼을 내게 팔았잖아. 그런데 고맙다는 인사나 하디? 딴 여자랑 달아났잖아. 슬픈 일이야, 안 그러면?
제발 그 얘기만은 그만해주세요.
그래서 말인데 이번 일은 너도 응할 수밖에 없을 거란 생각이 들어. 그 녀석을 맹목추게 할 약점을 찾아와. 만일 그래준다면 네가 자나깨나 다시 찾고 싶어하는 그것을 찾아주마. 자유 말이야.